정신적인 성장. 긍정적인 생각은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선택하는 것을 포함하는 마음의 태도입니다. 긍정적인 생각은 삶에 대한 우리의 태도와 신념을 바꿀 수 있으며 이는 우리의 감정, 행동 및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긍정적인 생각의 이점은 많습니다. 긍정적인 생각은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. 또한 더 성공하고 생산적인 삶을 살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. 또한 긍정적인 생각은 더 건강하고 더 오래 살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. 긍정적인 생각을 키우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긍정적인 책을 읽고, 긍정적인 영화를 보고, 긍정적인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과 같이 긍정적인 생각을 촉진하는 활동에 참여함으로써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감사 일기를 쓰고 매일 좋은 일을 찾고 자신에게 도전하는 것과 같이 긍정적인 생각과 행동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되는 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긍정적인 생각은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. 매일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선택함으로써 더 행복하고 만족스럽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다. 황폴, 정신적인 성장.